방송이나 영화에서만 목소리 듣지 않습니까? 저도 한번 직접 들어보고 싶어요. 맨날 전화만 했는데.
이재명 대표님을 개인적으로 몰랐었습니다. 근데 전 이재명이 지나온 길을 봤습니다. 성남시를 통해서 경기도를 통해서 정치는 이렇게 실천하는 거다라는 걸 너무나 잘 보여줬습니다. 그런 그가 너무 멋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난 대선 때 대중예술을 하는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으로 공개 지지 선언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계양에 표 한 표라도 더 얻을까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